안녕하세요, 수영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활용능력 2급 필기 한방 합격 어렵지 않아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근데 끝까지 잘 시청하시어 시험을 응시하실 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필기 공부할 때 유용한 사이트를 안내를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필기를 공부를 좀 잘 하실 수 있는지 필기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필기 공부할 때 유용 사이트고요. 실제로 지금 이제 시중에 컴퓨터 활용능력 2급, 그러니까 실제 상시 시험은 공개가 안 되지만 정기시험 같은 경우는 상공회의소 측에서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그 정기시험의 기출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사이트가 이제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금 제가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 요 이기적 영진닷컴 홈페이지를 참고할 수 있고요. 그래서 아래 보시면 여기 영진닷컴 처음에 홈페이지인데 여기에서 이제 CBT 서비스를 우리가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실제로 우리가 시험과 똑같은 환경처럼 해서 응시할 수 있는 사이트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전자문제집 CBT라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직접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표적으로 저희 이제 이기적 홈페이지고요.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은 CBT 온라인 서비스에서 온라인 모의고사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컴활 2급, 컴퓨터활용능력 2급 필기이기 때문에 더보기를 눌러서 컴퓨터활용능력 2급 필기 이쪽으로 우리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출문제를 우리가 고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연도 최신 거가 2019년 8월 달부터 제일 오래된 거는 2007년 2월 11일까지가 있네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일 이제 최신 거 19년 8월 30일로 하고 시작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 시험도 이런 식의 패턴입니다. 그래서 시험장을 가시게 되면은 그 책상 위에는 뭐 펜이라던가 아니면 뭐 연습할 수 있는 종이라던가 그런 건 절대 올릴 수가 없고 단순히 컴퓨터 화면으로만 풀 수 있는 CBT 시스템이에요. C가 컴퓨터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푸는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그럴 거예요. 아마 내가 이론적으로 뭘 내용을 몰라요. 근데 이제 단순히 내가 이제 컴퓨터활용능력 2급 필기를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럴 때는 일단은요, 처음에 잘 모르면은 바로 여기 사이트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답안 제출을 해버리세요. 그래서 답안 제출을 요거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그럼 이렇게 뜰 거예요. 안푼 문제가 40개가 존재한다. 답안 제출하겠냐? 예. 하면서 해설 보기를 누릅니다.
그럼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다음 중 멀티미디어 기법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아, 정답은 2번이구나 하면서 모델링이 뭔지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하나하나 하나 풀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지문이 익숙할 거예요. 아, 옳지 않은 거? 아, 아까 모델링이었어. 2번. 이렇게 바로 꼽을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 시험에서도 이 보기 순서는 바뀌지가 않고요. 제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풀다 보면은 차후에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이, 지문이 계속 눈에 들어올 겁니다. 이거 아까도 풀었었는데? 이거 아까 2번이었잖아. 아, 모델링이었잖아. 이런 식으로 바로 여러분들 익숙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영진닷컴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사이트는 제가 이제 전자문제집 CBT라는 홈페이지인데 이것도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실제 CBT라는 홈페이지고요. 굉장히 여기 사이트는 필기 문제를 엄청나게 많이 모아놓은 사이트예요. 뭐 9급 국가직 공무원부터 해가지고 쭈르르 있는데, 저희는 지금 이제 컴퓨터활용능력 2급이니까 이쪽에 우측에 컴퓨터활용능력 2급을 들어가지고요. 여기에선 지금 최신 문제가 2020년 2월 9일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전자문제집 CBT 문제풀기 PC 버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인쇄할 수 있게끔 뭐 교사용, 학생용 해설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설집을 예를 들어서 제가 받아보면요. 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뜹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멀티미디어 특징에 대한 설명을 오른쪽에서 문제 해설로 쭈루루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설이 조금 포함된 사이트가 요런 사이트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생용 같은 경우는 문제만 있고 답이 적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종이로 뽑아볼 수 있게끔 해준 사이트 중 하나가 comcbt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안내드린 이 두 사이트는요, 모바일 환경에서도 굉장히 여러분들 잘 호환이 되는 사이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안드로이드가 아닌 iOS 계열로 이제 휴대폰을 쓰고 있고, 또 이제 아이패드를 쓰고 있는데, 둘 다 다 호환이 잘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안드로이드 쪽에서 잘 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대표적인 두 가지 사이트가 이렇게 활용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다음 이제 두 번째 필기 공부 방법인데요. 일단은 커트라인을 여러분들 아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컴활 2급 필기 커트라인 같은 경우는 과목이 두 개로 나눠지는데, 1과목은 컴퓨터 일반, 그러니까 컴퓨터 전체적인 내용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요. 2과목은 스프레드시트 일반, 즉 엑셀 문제입니다. 각각 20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8문제 이상이 득점이 돼야 일단 인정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1과목에서 7문제가 맞았다 그러면은 그냥 꽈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8문제 이상이 맞춰야 되는 거고, 토탈로 본다 그러면 40문제 중에서 24개 이상을 득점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깔끔한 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차피 24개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1과목 12개, 2과목 12개 합해서 24개 딱 그러면 시험 때 60점으로 합격을 하거든요. 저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딱 60점으로 맞는 사람이 오히려 공부를 더 잘하는 사람입니다. 효율적으로 공부를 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시험 자체가 뭐 자격증에 60점이다, 70점이다, 80점이다, 100점이다 이렇게 점수가 기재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목표치 딱 그 점수만 넘으면 됩니다. 그 이상으로 솔직히 공부를 할 필요가 없어요. 저같이 앞으로 뭐 강의를 하는 입장이거나 그런다면은 내용이 100이면 100을 다 알아야 되겠지만은 여러분들 내용이 100이라면은 그 60에 해당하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뭐 높은 점수를 맞았다 해서 잘했다라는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냥 딱 그 커트라인에 맞춰서 60이면 60, 너무 아슬하다 싶으면 뭐 61, 62 이런 식으로 합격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 시간은요, 개인마다 차이는 있지만 평균적으로 25시간에서 30시간 정도로 보통 저는 말씀을 드려요. 실제 제가 오프라인 기간에서 수업을 할 때도 요 정도 수업 시간을 가지고 수업을 하면은 보통 많은 이제 학생분들이 합격을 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시간 정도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1과목에 해당하는 컴퓨터 일반 경우는요, 다른 타자격, 대표적으로는 워드 프로세서 필기, 그 다음에 정보처리 계열, 정보처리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그 다음에 디자인 계열에서는 컴퓨터 그래픽스 운영 기능사, 웹디자인 기능사, 그런 필기 시험을 혹시라도 준비를 해봤다라면 상당수 겹치기 때문에 1과목을 쉽게 접근이 가능해요. 그래서 뭐 이쪽을 이미 취득을 했다거나 아니면 이쪽을 지금 뭐 같이 공부를 하고 있거나 그러시면은 그 1과목을 쉽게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수월하게 공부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론을 모르는 상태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문제를 제가 다시 띄워볼게요. 문제를 풀면서 이렇게 해설과 같이 보면서 바로 익히기 하면 되기 때문에 쉽게 접근이 됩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위주로 계속 반복해서 풀고요. 이 해당 회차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2개, 12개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12개 이상 정답으로 맞을 때는 다른 회차를 이제 풀어보는 것식으로 공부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면 이 사이트가 아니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내가 다 문제를 풀어봤어요. 이렇게. 그랬을 때 다시 CBT 홈으로 가고요. 그래서 컴활 2급 필기를 들어가고 다시 시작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었던 그걸 보면은 1번 문제로 봤을 때 아까 모델링이었고요. 쭈루루 문제를 풀다가 한번 풀어볼게요. 3번에는 컴퓨터 보안 쪽은 요거는 4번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4번에는 요거, 그 다음 5번에는 3번, 그 다음에 6번에는 뭐 2번, 그 다음에 넘겨서 7번에는 1번, 8번에도 1번, 그 다음에 9번에는 읽어보면 뭐 2번, 그 다음에 10번에 4번, 그 다음에 11번에도 4번, 12번에도 얘는 1번이고요. 그 다음에 13번에 3번. 여기까지만 할게요. 시간 관계상. 자, 이렇게 답안을 제출했습니다. 예. 그랬을 때 지금 60점 중에서 33점을 맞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과목 점수는 65점으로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해설 보기 하면은 제가 쭈르륵 1번부터 해서 13, 즉 13개 문제를 다 맞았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되면은 다시 CBT 홈으로 가가지고 컴활 2급 필기를 다음 회차 19년도 3월 2일 이런 식으로 회차를 바꿔가면서 12개 이상만 넘으면 회차를 바꿔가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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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를 풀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20문제에서 20개를 다 맞추면 좋긴 하겠지만은 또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거를 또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각각이 12개, 12개, 12개 이상이 맞게 되면은 계속 다음 회차를 넘어가서 많은 문제를 접해보는 거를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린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는요, 우리가 기출문제는 지금 정기시험 문제고요. 상시시험 문제는 공개가 안 돼요. 공개가 안 된다는 뜻은 계속 상시시험 문제를 갖다가 돌려 쓰는 것, 즉 문제은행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외부로 유출하게 되면은 계속 문제를 새롭게 출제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계속 신경향으로 출제가 됩니다. 여러분들 신경향을 어떻게 하냐 그러면 정기시험에서 안 나왔다는 뜻은 결국엔 신경향으로만 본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신경향으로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필기 기본서를 여러분들 구입을 해서 대략적인 이론 내용을 좀 파악할 필요도 있어요. 사실은. 그런 이론적인 내용을 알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문제가 신경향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풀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과목은요, 스프레드시트 일반은 우리가 스프레드시트라는 건 엑셀입니다. 엑셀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기 공부를 먼저 합니다. 그래서 보통 컴활 준비를 한다 그러면 컴활 필기부터 준비하는 게 아니라 보통은 실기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필기 공부하는 걸 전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또 여기 필기 문제 같은 경우는요, 웃기게도 이 실기에서 다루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인쇄하는 부분이라던가 데이터 유효성 검사, 그다음 각 차트 유형, 뭐 차트에는 뭐 묶은 세로 막대형, 꺾은 선형, 원형, 뭐 별의별 형들이 다 있는데 그런 유형이 이런 식으로 쫙 나옵니다. 그 다음에 뭐 틀고정이라든가 창 나누기, 이것도 실제 실기 문제에서는 써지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엑셀의 옵션 등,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필기시험에서 등장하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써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실기에서 다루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낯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론적인 부분이 조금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필기 기본서를 조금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신경향으로 여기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기출문제만 계속 돌려 쓰는 식으로만 문제를 풀고 가게 되면 굉장히 위험성이 따르고요. 이제는 조금 기출문제만 풀고 가기보다는 이론적인 내용을 조금 알 필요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기출문제만 풀고 시험을 응시하는 식의 형태는 위험성이 따라요. 왜냐하면 거기서 안 나오는 문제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기출문제 외로 신경향으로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요. 각 해당하는 파트에 이론적인 내용을 숙지하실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기출문제로 공부를 할 때는 많은 회차를 푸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지만 한 회차를 풀더라도 각 과목당 최소 12개 이상을 정답을 맞출 수 있도록 계속 반복적으로 푸는 겁니다. 풀었을 때 만약에 내가 11개가 나왔다. 다시 또 똑같은 거 또 풀고 또 풀고 이런 식으로 해서 12개가 넘었을 때는 계속 다음 회차로 푸는 식. 이걸 추천드리고요. 세 번째는 시험을 응시하실 때 시험 지문에 대한 각 보기들이 있겠죠. 사지선다를 출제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 굉장히 여러분들 매우 익숙한 지문이 딱 그 눈으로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것을 정답으로 선택하는 것이 보통 정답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평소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보았다면 문제 지문만 딱 봤을 때 그 해당하는 답이 보일 텐데 그런 것들이 보통 정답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보통 문제에서 보면은 뭐뭐에 대한 것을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가 두 개의 형태로 나오죠. 그때 여러분들 지문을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옳은 거를 고르라는 건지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는 건지 여기에서도 여러분들 막 틀린 분들이 많아요. 지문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서. 그리고 또 보통 문제들을 살펴보면요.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더 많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저도 시험 문제를 보통 출제를 해보기도 했었지만 출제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옳지 않은 것으로 우리가 사지선다를 출제를 했을 때 그냥 이론적인 부분을 옳은 내용은 그냥 세 개만 그냥 갖다 써버리면 돼요. 그리고 그 지문 중에서 틀린 답안 한 개만 그럴듯하고 매력적인 틀린 답안 한 개만 제작하면 되기 때문에 출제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옳은 것은 이라는 출제를 하게 되면은 옳지 않은 것을 세 개나 만들어야 되고 그 중에서 이론적인 걸로 옳은 것은 딱 하나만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랑 반대로 출제자 입장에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옳은 것은 이 출제가 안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보통 문항별로 본다 그러면 옳지 않은 것은 지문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출제를 할 때 아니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이 문제를 왜 내었는지 출제자 의도를 파악해 볼 필요가 있고, 두 번째로는 지금처럼 옳지 않은 것이 더 많기 때문에 준비를 할 때 옳지 않은 질문을 더 여러분들 눈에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 그 출제를 해봤다고 했는데요. 교육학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보통 교육학에서는 제작을 할 때요. 아까 같은 경우 내용을 보면은 일단 여기 그럴듯하고 매력적인 틀린 답지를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능하면 답지를 짧게 구성해야 되는 거고, 단어가 반복되는 것을 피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유사한 답지끼리 인근 답지가 되게 해야 되고, 답지 사이 중복을 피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교육학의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자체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제자도 이렇게 교육학 내용을 알고 출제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 잘 파악을 해 놓으셨다가, 아, 이걸 만들 때 이런 식으로 만들거나 한번 참고로 좀 여러분들 봐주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뭐 문제를 출제를 할 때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할 때 다 이런 제작 원리를 바탕으로 하고요. 시중에 나온 뭐 국가공인 자격, 그 다음에 뭐 국가기술 자격, 그 다음에 민간 자격들도 다 이런 식의 제작 원리를 참고해서 합니다. 그래서 그냥 문항들이 쉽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다 이런 교육학을 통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 번씩 참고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활용능력 2급 필기 한방 합격 어렵지 않아요 라는 영상을 마칠 거고요. 이 내용이 여러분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